안녕하세요. 네, 저번에 어, 두 여자의 방에서 찜질방 보여드렸죠. 네, 그리고 나서 마크 찜질방 엄크레, 아, <laughs> 해가 꼬이네요. 마크 찜질방 업그레이드 컴플릿 이라는 동영상도 찍었고요. 네, 거기서 어, 그 뭐지? 예전에 두 여자의 방에서 찍었던 그 찜질방 되게 작았는데 무슨 원룸같이 막 그랬는데 두 번째 찜질방을 봤을 때 사람들이 되게 놀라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막 경악을 하던데 <laughs> 이번 동영상에서는 아마 더 경악하실 겁니다. 네, 어떻게 짧은 시간에 그랬냐고요? 별로 짧은 시간 아닐걸요? 오랫동안 구독 안 하셨나봐요. 삐쳤어요. 네, 그리, 그러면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실제 건물은 작아, 넓, 넓어도 겉에선 작아 보이는데 마크 건물은 좀 되게 커 보이더라고요. 무슨 저택 같아요. 어, 여기는 별로 달라 보이는 게 없죠? 네, 달라 보이는 거 없어요. 불가마 뭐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. 네, 여기도 뭐 달라진 거 없잖아요? 네, 평범하죠? 달라진 거 없어요. 그런데 이 밑에 달라진 거죠. 온돌방. 여기는 뭐 그냥 보통 옷 너무 뜨겁죠? 여기 중간방 있고 여기는 매점. 네, 매점 있죠. 있어야죠. 달걀, 컵라면, 식혜, 국 한 그릇, 떡, 냉수 뭐 이 정도. 이렇게. 맛있네. 예전 친구랑 갔는데. 초... <laughs> 아니요. 저 스물네 살인데요. 네. 저번에 뭐, 그 뭐지? 케이팝 스타인가? 그때 이진아라는 사람 있죠? 네, 그 사람이랑 같이 좀 목소리가 그렇게 막 귀엽고 예쁜 건 아니지만 뭔가 목소리가 좀 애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뭐 기분이 좋진 않지만 나쁘지도 않네요. <laughs> 네. 아, 근데 그때 뭐지? 아, 그 기차요? 네, 그때 좀 깔았죠. 목소리 진짜 우액이었어요. 네. 지금부터는 좀 뭔가 되게 진실되게 그렇게 해보려고요. 네. 그러면 아이고, 해가 뜨고 감사합니다.